지금 금융권 관계자들만 알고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2025년 엔비디아 38%, 알파벳 66% 오를 때 무려 160% 폭등한 자산, 이거 모르면 평생 기회 놓칩니다. 바로 금광 ETF GDX입니다. AI나 빅테크가 아니라 지하에서 캐내는 오래된 금광이 왜 모든 빅테크를 압도했을까요? 전문가들은 이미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혹시 당신은 아직도 AI 주식만 보고 계신 건 아니죠? 진짜 미쳤습니다. 금광주가 최고의 승자가 된 놀라운 비밀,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2025년 AI 기술의 거대한 파도가 전 세계를 휩쓸었습니다. 엔비디아의 주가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고 알파벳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빅테크 기업들이 연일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가던 그 뜨거운 시간이었죠. 모두가 미래를 바꿀 인공지능에 열광하며 그 관련주에 모든 시선이 쏠려 있었습니다. S&P 500이 18% 오르고 나스닥이 22% 치솟을 때 심지어 엔비디아가 38%, 알파벳이 66%라는 경이로운 상승률을 기록하며 투자자들을 환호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눈부신 성과를 압도하며 조용히 그러나 훨씬 더 강력하게 폭등한 자산이 있었습니다. 그것도 최첨단 기술과는 거리가 멀어 보이는 지하 깊은 곳에서 캐내는 아주 오래된 광물과 그 광물을 캐는 회사들이 말입니다. 바로 금과 은, 그리고 이 귀금속을 채굴하는 기업들을 모아놓은 특별한 ETF GDX 이야기입니다. 이 GDX라는 이름의 금광 ETF는 무려 160%라는 상상조차 하기 힘든 폭발적인 상승률을 기록하며 AI 빅테크 기업들의 성과를 가볍게 뛰어넘어 버렸습니다. 모두가 미래를 논할 때 과거의 유물처럼 여겨지던 금과 은이, 그리고 그들의 광산이 어떻게 이토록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었을까요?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미처 보지 못했던 거대한 흐름이 있었던 걸까요? 오늘은 AI 시대의 가장 뜻밖의 승자로 떠오른 금과 은, 그리고 GDX ETF의 숨겨진 이야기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2025년 AI 붐이 절정에 달하면서 전 세계 경제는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그런데 이 열기 속에서 예상치 못한 곳에서 불꽃이 튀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금과 은이라는 전통적인 안전자산 시장에서 말이죠. 금값은 연초 대비 무려 70%라는 놀라운 상승률을 기록하며 역사적 고점을 갈아치웠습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것은 은값이었습니다. 은값은 무려 180% 폭등하며 차트상으로는 거의 수직에 가까운 직선 형태의 그래프를 그려냈습니다. 마치 용수철처럼 억눌려 있던 에너지가 한꺼번에 터져나온 듯한 모습이었죠. 금이 완만하게 그러나 꾸준히 오르는 대형 우량주 같았다면 은은 그야말로 급등주의 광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귀금속의 폭등은 단순히 안전자산 선호라는 말로는 다 설명하기 힘든 복합적인 이유를 가지고 있습니다.
AI 기술의 발전은 예상치 못한 인플레이션 압력을 가중시켰고 글로벌 공급망의 불안정성은 계속해서 원자재 가격을 밀어 올렸습니다. 게다가 세계 곳곳에서 불거지는 지정학적 리스크는 투자자들을 더욱 불안하게 만들었고 그 불안감은 고스란히 금과 은이라는 안전자산으로 흘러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금과 은의 가격 상승률이 각각 70%, 180%였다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제가 서두에 GDX ETF는 무려 160%나 폭등했다고 했습니다. 금값의 2배가 넘는 상승률입니다. 대체 GDX가 무엇이길래 이렇게 금값보다 훨씬 더 뜨겁게 달아올랐을까요? GDX는 바로 VanEck Gold Miners ETF의 ticker입니다. 세계적으로 이름난 대형 금광 기업들의 주식을 한데 모아놓은 대표적인 상장 지수 펀드, 즉 ETF인 셈이죠. 금값이 오르면 이 금을 캐는 회사들의 가치도 함께 오르는 것이 당연할 텐데 GDX는 그 상승폭이 훨씬 더 가팔랐다는 겁니다. 실제로 GDX는 연초 35달러 수준에서 시작해 91달러까지 폭등하며 160%라는 경이로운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S&P 518%, 나스닥 22%, 심지어 AI 대장주 엔비디아 38%, 알파벳 66%의 상승률을 압도적으로 넘어선 수치입니다. 개별 금광주를 살펴보면 그야말로 눈이 휘둥그레집니다. 뉴몬트의 주가는 176% 상승했고 SBSW 같은 종목은 무려 3.60%라는 믿기 힘든 상승률을 보여주며 메이저 금광주 강세를 이끌었습니다. 심지어 이름도 잘 알려지지 않은 마이너 금광주 중에는 1100% 급등한 사례도 있었으니 그야말로 금광주 시장은 끓어오르는 용광로와 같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뉴욕 증시에서 트레이더들이 환호하는 장면이 연출될 정도로 금광주는 2025년 가장 뜨거운 투자처 중 하나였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금값이 70% 올랐는데 왜 금광주는 160%나 올랐을까요? 이 간극 속에 바로 레버리지 효과라는 마법 같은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상상해보세요. 당신이 금광을 소유한 광산 회사 사장님이라고 가정합시다. 금을 캐는 데 드는 비용, 즉 생산 비용은 일정합니다. 인건비, 장비 유지, 보수비, 전기료 등은 금값의 등락과 크게 상관없이 비슷하게 발생하겠죠. 그런데 금값이 갑자기 70%나 폭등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금 한 온스를 캐는 데 드는 비용이 1000달러인데 이 금을 2000달러에 팔 수 있었다면 마진은 1000달러입니다. 하지만 금값이 70% 올라 3,400달러가 되었다면 마진은 2,400달러로 폭증하게 됩니다. 생산 비용은 그대로인데 판매 가격만 오르니 이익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거죠. 바로 이것이 금광주의 레버리지 효과입니다. 금값 상승이 1%라면 금광 회사의 순이익은 2%에서 3% 이상으로 훨씬 더 크게 증가할 수 있습니다. 마치 작은 파도가 거대한 쓰나미로 변하는 것처럼 금값의 작은 움직임이 금광 기업의 실적과 주가에는 폭발적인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눈으로 직접 확인된 데이터가 이를 증명합니다. 생산비용 증가에도 불구하고 금광업계의 순이익은 무려 2.2배나 증가했습니다. 이익이 늘어나니 배당 매력도 높아지고 자연히 투자자들의 관심이 쏠릴 수밖에 없겠죠.
이것이 바로 GDX가 금값의 2배가 넘는 상승률을 기록할 수 있었던 핵심적인 이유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의 흥미로운 사실이 있습니다. 현재 금값이 역사상 최고점인 4억 500달러에 도달했고 GDX는 90달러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 수치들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금값과 GDX 주가 사이에 역사적 평균 비율에서 큰 격차가 벌어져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과거 데이터를 보면 금값과 GDX 주가는 일정한 비율로 움직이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2011년 금값이 1920달러로 사상 최고점을 찍었을 때 GDX는 66달러였습니다. 이 비율을 현재 금값인 400, 500달러에 적용해보면 GDX의 적정 목표 가격은 약 157달러 수준으로 산출됩니다. 게다가 앞서 말씀드린 생산비용 대비 마진 증가율을 고려하면 적정 가격은 148달러 수준으로 평가됩니다. 현재 90달러 수준에 머물러 있는 GDX 주가와 비교하면 무려 60%에서 80%가량 더 상승할 여지가 있다는 뜻입니다. 시장에서 이 평균 회귀 가능성에 주목하며 GDX는 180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는 강력한 잠재력을 가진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도대체 왜 이렇게 매력적인 투자처가 아직 저평가되어 있는 걸까 하는 의문이 들지 않으세요? 분명 뭔가 숨겨진 이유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바로 금광업계가 수십 년간 겪어온 아픈 과거, 즉 경영 트라우마에 있습니다. 금광업계는 마치 오래된 저택과 같습니다. 겉으로는 화려하고 웅장하지만 그 안에는 오랜 시간 동안 쌓여온 먼지와 어두운 비밀들이 숨겨져 있죠. GDX 주가가 현재 금값 대비 역사적 평균 비율에 미치지 못하고 90달러 수준에 머무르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는 아이러니하게도 금값이 너무나도 빠르게 수직으로 상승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급격한 상승은 시장의 과열과 불안감을 동시에 안겨줍니다. 투자자들은 너무 많이 올랐으니 곧 떨어질 거야 라는 막연한 불안감을 느끼기 쉽고 이 불안감은 금광주 투자에 대한 보수적인 태도로 이어지죠. 안전자산인 금 자체는 선호하지만 변동성이 큰 금광기업 주식은 주저하게 만드는 겁니다. 하지만 이런 단기적인 시장 불안감보다 훨씬 더 깊고 뿌리 깊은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과거의 경영 트라우마입니다. 2011년 금값이 1920달러로 고점을 찍었던 시기를 기억하십니까? 당시 메이저 금광 경영진들은 비효율적이고 무모한 경영으로 대규모 손실을 입었습니다. 금값이 오르니 눈에 보이는 것이 없었던 거죠. 돈이 썩어 넘치는 줄 알고 무리한 인수합병을 남발하고 수익성 없는 프로젝트에 막대한 자금을 쏟아부었습니다. 그 결과는 처참했습니다. 세계 최대 금광 회사 중 하나인 베릭골드는 구리 광산 인수에 실패하여 엄청난 손실을 보았고 파스코 프로젝트에서는 무려 10조 원에 달하는 손실을 기록했습니다. 킹로스 골드 같은 회사는 아프리카 광산의 가치가 순식간에 제로가 되는 경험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대규모 손실 사례들은 금광업계 전반에 깊은 트라우마를 남겼습니다. 금값이 아무리 올라도 경영진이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면 투자자들은 돈을 잃는다는 뼈아픈 교훈이 각인된 겁니다. 이러한 과거의 자금 낭비 논란은 업계의 부정적인 인식을 뿌리내렸고, 현재 금값이 다시 폭등하는 상황에서도 투자자들이 금광주에 대해 선뜻 손이 나가지 않게 만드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또다시 과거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시장에 만연해 있는 거죠. 인수합병 발표라도 나면 오히려 주가가 폭락할까봐 걱정하는 기현상까지 벌어질 정도입니다. 하지만 모든 그림자 뒤에는 늘 한 줄기 빛이 스며들기 마련입니다. 금광업계에도 변화의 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2026년경에는 과거의 실패를 직접 경험하고 교훈을 얻은 실무진 출신들이 경영진으로 전면에 나서면서 과거와 같은 무모한 투기보다는 주주 가치를 최우선으로 하는 경영 철학이 자리 잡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더욱이 뱅아드 블랙록 같은 글로벌 대형 기관 투자자들이 GDX 전체 지분의 85%를 보유하고 있다는 사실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들은 과거처럼 경영진이 주주 이익을 등한시하는 것을 용납하지 않을 겁니다. 강력한 경영 감시를 통해 투명성이 높아지고 자원 배분이 훨씬 효율적으로 이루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실제로 임원들의 보너스 규칙도 개발 성공보다는 주주 수익률을 중심으로 평가하는 체제로 변경되었습니다. 영어 이미지 프롬프트, Infographic Style Visualization Comparing Old versus New Executive Compensation Systems. Left side shows old system with development success criteria being crossed out. Right side shows new system with shareholder returns glowing and emphasized with upward arrows and percentage symbols. Executive bonus checks are now tied to shareholder value metrics. Clean before and after comparison, professional business graphics, 8K resolution. 한국어로 번역. 또한 환경사회 지배구조 준수 강화는 환경 리스크를 크게 줄여주면서 지속 가능한 성장 모델 구축을 가능하게 할 것입니다. 이런 변화의 노력들이 결실을 맺는다면 금광업계는 과거의 트라우마를 딛고 새로운 전성기를 맞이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기회에도 언제나 위험은 도사리고 있는 법입니다. 이 거대한 파도에 올라타기 전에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투자의 그림자는 무엇일까요? 지금까지 우리는 GDX ETF의 폭발적인 상승 배경과 그 속에 숨겨진 레버리지 효과, 그리고 과거의 트라우마를 극복하려는 금광업계의 변화를 살펴보았습니다. 분명 매력적인 투자 기회임에는 틀림없지만 투자는 언제나 양날의 검과 같습니다. 현명한 투자자라면 반드시 그 이면에 숨겨진 리스크까지 정확히 파악하고 대비해야 합니다. 가장 먼저 인지해야 할 리스크는 바로 높은 변동성입니다.
금광주는 금값의 움직임에 레버리지 효과로 반응하기 때문에 금값이 10% 하락하면 금광주 주가는 20%에서 30%까지 급락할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160%라는 경이로운 급등 뒤에는 언제든 찾아올 수 있는 과매수와 조정 현상이 도사리고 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AI 빅테크를 넘어서는 이런 이례적인 상승은 시장의 불안감을 가중시키고 작은 악재에도 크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 또한 생산비용 상승과 인플레이션 우려 또한 무시할 수 없는 요소입니다. 비록 현재는 금값 상승이 이를 상쇄하고 있지만 비용이 통제 불능 수준으로 치솟거나 금값이 하락 반전한다면 금광 기업의 마진은 급격히 줄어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금광 기업의 재무 건전성과 비용 관리 능력은 투자 결정에 있어 핵심적인 고려사항이 되어야 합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리스크는 바로 지역별 광산의 정치적 불안정성입니다. 선진국에 위치한 광산, 예를 들어 뉴몬트나 아그니코 이글 같은 기업들의 광산은 비교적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하여 리스크가 낮은 편입니다. 하지만 아프리카나 남미 등 저개발국에 소재한 광산의 경우 해당 국가의 정치적 불안정성, 규제 변화, 심지어는 국유화 위험까지 도사리고 있어 위험도가 훨씬 높습니다. 만약 당신이 개별 금광주에 투자할 계획이라면 해당 기업이 어느 지역에 광산을 가지고 있는지 반드시 확인하고 신중한 투자 판단을 내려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리스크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현명한 투자 전략을 세울 수 있을까요? 전문가들은 금값이 4,000달러 이상에서 1년 혹은 400, 500달러 이상에서 6개월 정도를 안정적으로 유지한다면 시장의 불안감이 점차 해소되고 GDX 주가도 안정화될 것으로 전망합니다. 이러한 조건이 충족될 경우 GDX는 현재의 저평가를 벗어나 역사적 평균 비율에 수렴하며 더욱 견조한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을 겁니다. 따라서 단기적인 급등에 일희일비하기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금과 금광주의 흐름을 이해하고 기업의 펀더멘털과 경영진의 역량을 면밀히 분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분산 투자를 통해 리스크를 관리하고 시장의 변동성에 흔들리지 않는 인내심을 갖는다면 이 속에서 당신만의 보석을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투자 전략을 세울 때는 먼저 자신의 투자 성향과 위험 감수 능력을 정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보수적인 투자자라면 GDX ETF 자체에 투자하여 분산 효과를 누리는 것이 좋고, 공격적인 투자자라면 선진국 지역의 광산을 보유한 우량 금광주를 선별하여 투자하는 전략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금값의 움직임을 주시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금값이 상승 추세를 유지하는 동안은 금광주의 레버리지 효과가 긍정적으로 작용하지만 금값이 하락 전환할 경우 손실폭도 그만큼 커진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따라서 금값의 기술적 지표와 거시경제 지표를 함께 살펴보며 적절한 진입 시점과 청산 시점을 판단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포트폴리오 구성에 있어서도 금광주만으로 집중하기보다는 전체 자산의 일정 비율만 배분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일반적으로 전문가들은 포트폴리오의 5%에서 15% 정도를 금 관련 자산에 배분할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금값 변동성에 따른 위험을 관리하면서도 금광주의 상승 기회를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경영진의 변화와 기관 투자자들의 감시 강화라는 긍정적 요인도 있지만 이것이 실제 성과로 이어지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인내심을 가지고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단기 매매로 큰 수익을 노리기보다는 금광업계의 구조적 변화와 금값의 장기 상승 추세를 믿고 꾸준히 투자하는 전략이 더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AI 붐이라는 거대한 흐름 속에서 모두의 예상을 뒤엎고 가장 빛나는 성과를 보여준 금과 은, 그리고 GDX ETF의 놀라운 이야기를 함께 탐험했습니다. 단순히 금값이 올랐기 때문이 아니라 금광업계만이 가진 독특한 레버리지 효과가 어떻게 금값 상승을 뛰어넘는 폭발적인 수익률을 만들어냈는지 이해하게 되셨을 겁니다. 동시에 우리는 과거의 뼈아픈 경영 트라우마가 어떻게 이 매력적인 자산을 아직도 저평가된 상태로 묶어두고 있었는지, 그리고 현재 진행되고 있는 업계의 변화와 기관 투자자들의 감시가 어떻게 미래의 투명하고 효율적인 경영을 약속하고 있는지도 살펴보았습니다. GDX가 단순한 금값 추종 상품이 아니라 과거의 그림자를 걷어내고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는 거대한 산업의 변화를 담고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역사를 돌이켜보면 금은 언제나 불확실성의 시대에 빛을 발했습니다. 2008년 금융위기 때도 2020년 팬데믹 때도 금은 투자자들의 마지막 보루였죠. 하지만 2025년의 상황은 조금 달랐습니다. AI라는 새로운 기술 혁명이 경제 전반에 걸쳐 예측 불가능한 변화를 가져오면서 전통적인 안전자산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한 겁니다. 기술의 발전이 오히려 불확실성을 키웠고 그 불확실성이 금과 은으로 자금을 몰리게 만든 아이러니한 상황이었던 셈이죠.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금광주 투자가 단순히 금값 상승에 베팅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금광주는 기업입니다. 경영진의 능력, 광산의 위치, 생산 효율성, 재무 건전성 등 수많은 변수가 주가에 영향을 미칩니다. 따라서 금광주에 투자할 때는 금값 전망뿐만 아니라 해당 기업의 펀더멘털을 철저히 분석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뉴몬트는 북미와 호주의 주요 광산을 보유하고 있어 정치적 리스크가 낮고 배당 수익률도 안정적입니다. 반면 일부 소형 금광주들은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지만 그만큼 위험도 큽니다. 투자자의 성향과 목표에 따라 적절한 종목을 선택하는 지혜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또한 금광주 투자 시 환율 변동도 고려해야 합니다. 금은 달러로 거래되기 때문에 원화 대비 달러 가치가 상승하면 국내 투자자 입장에서는 추가 수익을 얻을 수 있지만 반대의 경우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환율 리스크를 관리하기 위해서는 환헤지가 된 상품을 선택하거나 포트폴리오를 다양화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시장 전문가들은 현재 금광주 시장이 과도기에 있다고 분석합니다.
과거의 부정적 이미지를 벗어나 새로운 모습으로 탈바꿈하는 중이지만 아직 시장의 신뢰를 완전히 회복하지는 못한 상태라는 겁니다. 이는 역설적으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시장의 신뢰가 회복되기 전에 투자한다면 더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모든 투자에는 리스크가 따릅니다. 금광주의 높은 변동성, 생산 비용의 압박, 그리고 광산이 위치한 지역의 지정학적 위험까지 이 모든 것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신중하게 접근할 때 비로소 우리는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투자는 단순히 높은 수익률만을 좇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리스크 범위 내에서 최선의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금광주 투자를 고려한다면 먼저 소액으로 시작하여 시장의 흐름을 파악하고 점차 투자 비중을 늘려가는 전략이 안전합니다. 또한 정기적으로 포트폴리오를 점검하고 시장 상황 변화에 따라 유연하게 대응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금값이 급등했다고 해서 무리하게 추격 매수를 하거나 단기 차익을 노리고 과도한 레버리지를 사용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투자 시야를 넓히고 숨겨진 기회를 발견하는데 작은 통찰을 제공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세상은 우리가 미처 알지 못하는 흥미로운 이야기와 숨겨진 보물들로 가득합니다. 2025년 금광주의 놀라운 상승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AI라는 거대한 변화의 물결 속에서 불확실성이 커지자 투자자들은 본능적으로 수천 년 동안 인류가 신뢰해온 가치 저장 수단인 금으로 향했고, 레버리지 효과를 가진 금광주는 그 흐름을 몇 배로 증폭시켰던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배워야 할 가장 중요한 교훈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시장은 항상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움직인다는 사실입니다. 모두가 AI 주식에 열광할 때 정작 가장 큰 수익을 안겨준 것은 오래된 금광이었습니다. 이는 투자에 있어서 다양성과 균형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완벽한 사례입니다. 금광주 투자를 고려하고 계시다면 지금이 적절한 시점인지 신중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금값이 4부 500달러라는 역사적 고점에 있고 GDX가 90달러 수준에서 저평가되어 있다는 분석이 있지만 이것이 곧 상승을 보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시장은 때로 예상보다 오랜 시간 비합리적인 상태를 유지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충분한 시간을 두고 기다릴 수 있는 여유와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또한 금광주 투자는 정보 수집이 매우 중요합니다. 각 기업의 분기별 실적 발표, 경영진의 전략 발표, 광산 지역의 정치적 상황, 글로벌 금수요 동향 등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해야 합니다. 특히 중앙은행들의 금 매입 동향은 금값에 큰 영향을 미치므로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 2025년에도 중국을 비롯한 여러 중앙은행들이 외환보유고를 다변화하기 위해 금을 대량으로 매입했고 이것이 금값 상승의 주요 동력이 되었습니다. 전문가들은 향후 금시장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다. 일부는 금값이 5,000달러를 넘어 6,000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고 전망하며 금광주도 함께 상승할 것으로 예측합니다. 반면 일부는 현재 금값이 과도하게 올랐으며 조정이 불가피하다고 경고합니다.
이처럼 의견이 엇갈리는 상황에서는 어느 한쪽에 전적으로 의존하기보다는 자신만의 판단 기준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광주 투자의 대안으로는 금현물 ETF나 금선물 같은 상품도 있습니다. 금현물 ETF는 금광주보다 변동성이 낮고 금값의 움직임을 직접적으로 추종합니다. 레버리지 효과는 없지만 그만큼 안정적입니다. 자신의 투자 성향과 목표에 맞는 상품을 선택하는 것이 현명한 투자의 첫걸음입니다. 결국 투자의 성공은 정보와 분석 그리고 인내심의 조화에서 나옵니다. 금광주는 분명 매력적인 투자처이지만 그 이면에 숨겨진 리스크를 충분히 이해하고 자신만의 투자 원칙을 지켜나갈 때 비로소 성공적인 투자가 될 수 있습니다. 단기적인 수익에 현혹되어 무리한 투자를 하거나 남들이 한다고 해서 맹목적으로 따라가는 것은 가장 위험한 투자 방식입니다. 2025년 금광주의 놀라운 상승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남겼습니다. 첫째, 시장은 항상 예상을 뒤엎는다는 것. 둘째, 레버리지는 양날의 검이라는 것. 셋째, 과거의 교훈을 잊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금광업계는 2011년의 실패를 교훈 삼아 변화하고 있으며 이러한 변화가 성공적으로 안착한다면 금광주는 새로운 황금기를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투자는 마라톤이지 단거리 경주가 아닙니다. 160%의 수익률에 현혹되어 무리하게 투자하기보다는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더 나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분산 투자를 통해 리스크를 관리하고 정기적으로 포트폴리오를 점검하며 시장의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AI 시대에 금광주가 최고의 수익률을 기록했다는 사실은 투자의 세계가 얼마나 역동적이고 예측 불가능한지를 보여줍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만의 현명한 투자 결정을 내리시길 바랍니다. 투자는 결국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탐욕과 공포를 이겨내고 냉정하게 판단할 수 있는 사람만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투자 여정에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